광주에프씨의 아시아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십육 강 상대가 조호르 다룰 탁짐에서 빗셀 고베로 변경됐다. 광주에프씨를 상대로 전두환 사진을 꺼내며 비난을 받았던 산둥 타이산이 이번엔 킥오프 두 시간 전 경기를 포기했기 때문이다. 산둥은 십구 일 오후 일곱 시 울산 문수구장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울산 에이치디와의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ACLE 리그 스테이지 팔 차전을 선수단과 코칭 스태프의 건강 문제로 경기를 치를 수 없다는 입장을 에이에프씨에 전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어 에이에프씨는 홈페이지를 통해 ACLE 대회 규정 오 조 이 항에 따라 산둥이 울산과 리그 스테이지에 출전할 의사가 없음을 확인했다. 이에 따라 해당 클럽이 에이씨엘이에서 기권한 것으로 간주하기로 했다고 밝혔다. 에이에프씨 규정에 따르면 기권팀인 산둥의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ACLE 성적은 모두 무효 처리가 된다. ACLE 리그 스테이지에서 산둥과 경기를 치른 팀의 경기가 모두 사라지는 것이다. 산둥의 기권으로 인해 특혜를 받은 쪽은 상하이 포트 에프씨가 됐다. 동아시아 지역에 배정된 십육 강 티켓은 여덟 장으로 십구 일 전까지 ACLE 동아시아 지역 순위는 산둥 팔 위, 포항 구 위, 상하이 십 위였다. 하지만 산둥이 대회를 포기하며 모든 경기 결과가 무효됨에 따라 지난 사 차전 산둥을 상대로 승리했던 포항이 승점 삼 점 줄어 최종 일곱 경기 승점 육 점이 됐고, 반면 같은 중국팀인 상하이는 최종 여덟 경기 승점 팔 점으로 팔 위가 되며 포항을 제치고 십육 강의 나머지 한 자리를 차지했다. 산둥의 대회 포기 여파는 광주에프씨에도 영향을 끼쳤다. 광주는 리그 스테이지 오 위로 십육 강에서 사 위인 조호르를 상대할 예정이었다. 하지만 삼 위 빗셀 고베가 산둥과의 경기에서 따냈던 승점 삼 점이 무효 처리가 되며 최종 일곱 경기 승점 십삼 점으로 오 위로 떨어졌고, 광주와 조호르의 순위가 한 단계씩 올라가며 각각 사 위와 삼 위가 됐다. 이에 따라 사 위 광주는 십육 강에서 오 위 고베를 상대한다. 광주 입장에서 고베는 조호르보다 더 어려운 상대다. 고베가 지난 시즌 제이리그 우승팀인 것과 더불어 리그 스테이지에서 광주가 조호르를 삼 대 일로 승리했던 반면 고베에게는 영 대 이로 패배했었기 때문이다. 심지어 이정효 광주에프씨 감독은 지난해 십일월 리그 스테이지 사 차전 고베와의 경기 후 솔직히 열 번 경기하면 열 번 다 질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하며 고베의 실력을 높게 평가한 바 있다.